Hi everyone, welcome. 네, 반갑습니다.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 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. 오늘따라 닷컴, 닷컴, 닷컴을 세게 했네요. 자, 제프스터디 영어명언 백의 육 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. 와우, 오늘은 어떤 명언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오늘은 명언, 명언이 조금 깁니다. 길이감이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제프의 설명과 함께라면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. 갑니다. 명언이죠. Anyone who has never made a mistake has never tried anything new. 자, 뭔 소린가 한번 키포인트부터 살펴볼까요? 사람, who, 동사 one, 동사 two. 자, 이거 제프스터디 영순법에서 제가 막 피토하면서 엄청나게 강조하는 건데, 그러니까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, who, 동사 하나, 동사 둘. 이렇게 문장의 단어 배열이 느껴지셔야 됩니다. 다시 사람 나타내는 명사, who, 그 뒤에 동사 하나, 동사 둘. 이런 패턴으로 보인다면, 자, 문장이 어떤 식으로 보여야 된다 그랬죠? 그렇습니다. 시작이 중요합니다. 반드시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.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끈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. 두 번째 동사를 찾아서 끊어요. 그 다음에 괄호 처리하세요. who에서부터 요 끄는 데까지를 괄호 딱 치셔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 명사를 과감하게 수식. 다시 명사, 사람 명사, who, 동사 one, 동사 two 이렇게 나와 있다면 시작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. 두 번째 동사를 찾으세요. 두 번째 동사를 찾아서 그게 앞에서 끊어야 됩니다. 반드시 끊고 who에서부터 끄는 데까지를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라. 좀 이따 해봅시다. 아시겠죠? 자, 두 번째는 have never 피피. 한번 따라해보세요. Have never 피피. Have never 피피. Have never 피피. 오, 점이 있어야 원래 맞는 건데 보통 뭐 없어도 상관없고 일단 have never 피피. 자, 어떤 뜻? 그렇죠. 한 번도 뭐 한 적이 없다. never이란 말은 절대로 한 적 없다 이런 뜻을 만들어내니까 우리 국어적으로 가져오면은 단 한 번도 뭐 해본 적은 없어. have 피피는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죠. 근데 never이라는 단어가 결합이 되어서 쓰여질 때는 요 뜻이라는 거. 단 한 번도 뭐 한 적이 없어. 경험의 뜻을 나타낸다라는 거. 이걸 꼭 기억하시면 오늘의 명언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이 표현으로 예문을 볼까요? I have never met her 그러면 딱 감이 오죠, 그죠? 그렇죠. 아, 노란색으로 해놨구나. Have never 피피. 이 met은 meet, met, met의 마지막 met, 피피형이죠. 아, have never 피피. 요 뜻 단 한 번도 뭐 한 적이 없다. 나는 그녀를 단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.
이런 해석이 나오겠죠. 잘 보셨습니까? 자, 이 두 가지 키포인트만 확실히 내 것이 됐다면 오늘의 명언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들어가 보죠. 자, 육 강의 명언인데요. 자, 이 문장을 딱 봤을 때 아, 먼저 두 번째 다뤄드렸던 have never pp 그 표현이 두 번이나 보이죠. 그죠? 어디? 아, 줄이 바뀌어버렸네요. Have. 자, anyone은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who 다음에 있는 동사는 여기다 맞춰줘야 되거든요. 아무튼 has라고 적었습니다. Has never made 피피죠. 또 has never tried 당연히 피피. 아하, 절대로 한 번도 뭐뭐 해본 적 없다. 한 번도 뭐뭐 해본 적이 없다. 두 번의 해석이 나온다는 걸 눈치채셨을 거고요. 자, 첫 번째 키포인트에서 다뤘던 거 기억나십니까? 사람, who, 아, 사람, who, 그 누구라도 사람, who, 그죠? 그 다음 째 뭐? 동사 하나, 동사 둘 보라 그랬죠? 첫 번째 동사 has never made 이걸 브이원이라고 보면 되겠죠? 두 번째는 has never tried 이거 브이투. 아, 브이투 앞에서 끊어야겠죠? 이게 중요합니다. 아, 이 설마 이 tried 앞에서 끊으면 눈 코 갑니다. 큰일 나죠? 한 덩어리 동사입니다. has never tried 한 덩어리. 그러니까 여기서 끊으라는 얘기죠. 여기서 끊어 읽는 센스가 있냐 없냐가 이 문장이 해석이 되냐 안 되냐의 관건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끊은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? 제가? 묶으라 그랬죠? who부터 끄는 데까지 여기까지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anyone 사람을 꾸며줘야 됩니다. 아, 그러면 해석할 수 있겠네. 자, anyone 그 어떤 사람. 자, who has never made a mistake. 실수를 한 번도 만들어내지 않은 사람은 됐습니까? 그러니까 단 한 번도 실수를 하지, 실패를 하지 않은 사람은 has never tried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문장 구조로 봤을 때 이 anyone이 문장 전체의 주어가 되고 이 주어에 해당하는 동사 부분이 has never tried 이걸 동사로 딱 보면 되겠죠. 자, 실수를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은 has never tried 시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이거죠. Has never tried 시도해본 적이 없어. Anything new thing으로 끝나는 말은 보통 뒤에서 수식하죠. 새로운 그 어떤 것을 시도해 본 적이 없어. 실패, 실수를 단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뭔가 새로운 거를 단 한 차례도 시도를 해본 적이 없는 아주 심심한 사람이다. 번역을 하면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에 도전! 아, 이 단어 또 나왔네. 제가 좋아하는 거. 도전해 본 적이 없는 굉장히 심심하고 한심한, 조금 한심한 사람이다. <laughs> 이 말이 되겠습니다. 음, 뭐 거창한 얘기 할 것도 없이 어린아이, 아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 다 아기였잖아요.
아기가 이제 막 처음에 이제 기죠. 그 다음에 걸으려고 합니다. 걸으려고 하면 그냥 바로 기다가 어 걷자 이러면서 바로 걷습니까? 아니죠. 제가 우연히 책에서 봤던 이야기인데 한 아이가 아기가 제대로 걷기 위해서는 수, 수백 번, 많은 아이는 수천 번 넘어지죠. mistake를 저지릅니다. 그 수백 번, 수천 번 넘어지면서 생채기 나면서 그래서 비로소 우리는 다 걷게 됐지 않습니까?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정말 정말 어린 시절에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뭔가 새로운 것을 만나면 신나하고 다 그런 아이들이었죠. 근데 어른이 되면서 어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도전 정신이 많이 사그러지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프스터디 회원님 그리고 그 외 분들 회원가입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예, 그 도전 정신을 잃지 않는 멋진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. See you later. Have a wonderful day.